2025년 을사년, 한국의 운명을 바꿀 구세주는 누구인가? 인도 천재 예언자의 충격 발언, 아비가 아난드의 예언. 2025년 대한민국의 운명이 세계의 중심으로 떠오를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할 것입니다. 인도에서 온 젊은 예언자 아비가 아난드가 예고한 이 충격적인 미래의 비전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이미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가 예언한 2025년의 중요한 사건들, 코로나19 팬데믹, 비트코인 붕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모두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2025년 한국에 대해 어떤 예언을 남겼을까요? 아비가 아난드는 대한민국이 새로운 영적 중심지로 떠오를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구원자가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그가 말하는 구원자는 전통적인 정치인이나 종교 지도자가 아닌 평범한 시민이라고 합니다. 이 구원자는 현재 우리 곁에 있으며 스스로도 자신이 구원자라는 사실을 아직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순간 대한민국의 미래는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변하려 하고 있습니다. 2025년 그 해가 오기 전에 우리는 역사적인 전환점을 맞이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전할 이야기는 단순한 예언이나 예측이 아닙니다. 2025년에 대한 예언은 단지 하나의 추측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2019년 인도의 젊은 예언자 아비가 아난드, 에이피기아 에이난디는 세계적인 팬데믹, 경제 위기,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예언을 정확하게 맞춘 인물입니다. 그는 이제 2025년 한국의 운명에 대해 충격적인 메시지를 공개하며 그 중심에 있을 구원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이 실현되기 시작했을 때 많은 이들이 아비가의 예언을 단순한 우연의 일치로 치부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은 단순히 현실의 일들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 다가오는 거대한 변화의 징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2015년은 어떤 변화를 예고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있는 인물은 누구일까요? 인도의 천재 예언자 아비가 아난드. 아비가 아난드는 단순히 예언가가 아닙니다. 그는 고대의 지혜와 현대적인 사고를 결합한 독특한 존재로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예언이 주목받기 시작한 계기는 바로 2019년 말 그가 코로나19 팬데믹의 발생을 정확히 예고했을 때였습니다. 당시 그는 보이지 않는 적이 세계를 덮칠 것이며 사람들은 집안에 갇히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몇 달 후 코로나19가 전 세계를 휩쓸며 많은 이들을 봉쇄 상태에 빠뜨렸습니다.
이 예언이 현실로 나타나자 사람들은 그의 말에 더욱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예언은 팬데믹만이 아닙니다. 그는 또 다른 예언으로 비트코인의 폭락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발생을 정확히 예고하며 이러한 사건들이 인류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아비가의 예언은 이제 한국으로 향하고 있으며 그의 메시지에 따르면 2025년은 한국에 있어 세계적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가 말한 구원자의 등장이 바로 그 중심에 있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2025년 한국의 운명. 2025년은 을사년입니다. 이해는 한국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해로 과거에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1905년 을사년에는 을사늑약으로 인해 한국의 국권이 상실되었고 1965년 을사년에는 한일협정이 체결되어 한일 관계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아비가 아난드는 을사년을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한국의 운명이 바뀌는 전환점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 해에 한국이 세계의 중심으로 떠오를 것이라고 말하며 잃어버린 영혼을 되찾고 새로운 문명이 열릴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세 가지 큰 파도, 정치적 공백, 경제적 혼란, 사회적 분열. 아비가 아난드는 2025년에 한국이 세 가지 큰 파도를 겪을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첫 번째 파도는 정치적 공백입니다. 그는 한국의 정치 지도자들이 더 이상 국민들의 신뢰를 얻지 못하고 기존 정치 체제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치적 혼란이 심화될 것입니다. 두 번째 파도는 경제적 위기입니다. 아비가 아난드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대규모 이탈과 함께 한국 경제가 큰 충격을 받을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붕괴, 기업들의 도산, 실업률 증가 등이 예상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파도는 사회적 분열입니다. 아비가는 이념과 세대 간 갈등이 심화되며 사람들 사이의 신뢰가 무너지고 온라인 공간에서 가짜 정보와 음모론이 확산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혼란은 정치적, 경제적 위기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비가 아난드의 예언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희망의 빛이 솟아날 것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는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은 빛이 태어난다고 말하며 이 혼란을 지나면 구원자가 등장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구원자는 누구인가? 그렇다면 이 구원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아비가 아난드는 이 구원자가 기존의 정치인, 기업인, 종교 지도자가 아니라 평범한 사람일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는 그 사람을 세 번의 실패를 경험한 자라고 묘사합니다. 실패와 고난을 겪은 인물이야말로 진정한 힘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진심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구원자는 영적 깨달음에서 오는 힘을 지닌 인물로 자신의 사명을 깨닫고 사람들의 마음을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아비가는 이 구원자가 특별한 지위나 배경 없이 평범한 시민으로 살고 있으며 그 자신도 자신의 운명을 아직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의 리더십은 권력이나 명예가 아닌 공감과 영적 깨달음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그는 대중연설이나 화려한 수사학으로 사람들을 현혹하지 않고 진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입니다. 또한 이 구원자는 어떤 기존 체제에도 속하지 않으며 자유로운 사고와 변화를 이끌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인물입니다. 천체 정렬과 구원자의 등장. 아비가 아난드는 이 구원자의 등장이 천체의 움직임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2025년 6월과 7월 사이에 발생할 목성과 토성의 특별한 정렬은 구원자가 자신의 사명을 깨닫고 공개적으로 활약을 시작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이 천체 정렬은 약 800년에 한 번 발생하는 희귀한 현상으로 우주의 에너지가 지구에 집중될 때 큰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합니다.